자, 여러분들, 치앙마이에서 제일 큰 쇼핑센터 센트럴 페스티벌, 여기를 계속 탐방을 한번 올라 그랬는데 오늘 드디어 왔네. 센트럴 페스티벌, 여러분들 탐방 준비되십니까? 들어가 보시죠. 여기 밖에 맥주 펍 한 개 있네. 자그마한데 들어가 봅시다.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너무 존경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한국 분이신가 봐. 문 앞에 바로 KFC가 있네요. 스시집도 있고 하겐다즈도 있고. 여기는 이제 국제 브랜드들 엄청 많을 것 같아. 이렇게 와인 레스토랑 뭐 이런 데도 있고. 여기는 그냥 완전 대형 쇼핑몰이네. 로컬 느낌이 아니다. 나라야 있고. 나라야 이거 알죠? 이게 여기 태국 현지의 그 가방 만드는 브랜드야. 이거 찰리 앤 키스. 찰리 앤 키스 요것도 싱가포르 브랜드인데 동남아에서 되게 핫한 여자 가방 브랜드예요. 여자 가방이랑 구두. 이게 여러분들 몇 층이지? 2층, 3층, 4층, 5층, 6층, 6층까지 있다. 6층까지 있고 요 지하 1층이 푸드코트야. 이따가 여기서 뭐 먹자. 배고파요. 아, 여기는 신발 스토어가 있는데 신발 스토어 이름이 shoe 할 때 신발 shoe에다가 여기는 바를 쓰네. 술집 할 때 바를 해가지고 슈바로 해놨네. 슈바. 아, 여러분들 슈바. 아, 슈바. 아, 신발 스토어죠. 이런 슈바. 여러분들 신발 살 때는 어디로? 슈바로. 브랜드들이 못 보던 브랜드들이 되게 많다. 물론 보던 브랜드도 많지만 이런 거. 근데 이런 브랜드는 처음 봐요. 이거 여기 브랜드죠, 그죠? 스리와린? 짐 톰슨. 태국에서 되게 그 실크 명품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짐 톰슨? 못 보던 브랜드들이 되게 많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자. 2층으로. 아, 근데 여기 잘 해놨다. 컨셉이 약간 노란색이야. 노란색과 하얀색 조합. 방콕 골드. 아, 방콕의 금. 방콕 골드. 야, 여러분들, 어? 금을 차려면 이런 거 한 개 차고 다녀야지. 이런 거 24K로. <laughs> 야, 이런 건 한 개 차고 딱 다녀줘야, 어? 힙합하는 친구들 이거 잘 봐요. 체인은 이런 체인 차고 체인 찼다 그래. 아, 이 정도는 차야 뭐 힙합을 하지. 뭐 그래 가능한 거고 한 개 차가지고 뭐 flex를 했다는 둥. 아씨, 하지마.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 정도. <laughs> <laughs> 야, 이거 근데 대박이다. 야, 이거 근데 대박이다, 이거. 와, 골드로 이렇게 큰 걸 만들었다는 것도 참 이거 신기하다. 방콕 골드. Is this 24K gold?
23K.
23K?
Yes.
아, 어? 23K and 24K, what is the difference?
Maybe no have.
No have 24K.
Thailand 23K.
아, Thailand only 23K. 태국에서는 여러분들 23K밖에 없다는데? What about this? Oh, it's too big. 이건 너무 아저씨인데. 태국은 24K가 없고 23K라고요? 그래? Thank you. 아, 이런 거 봐봐. 이런 거는 오늘 또 우리 한 개 배워가는 거잖아. 태국에는 24K가 없다. 23K밖에 없다. 태국은. 봐봐. 오늘 한 개 배워가는 거잖아. 그지? 이런 게 문화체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23K밖에 없다. 23K 금의 순도는 96.5%다. 딱 한 개 배워가는 거지. 네이버 지식인의 확인 결과 태국은 금 거래를 23K로 한다는군요. 그래? 오, 신기하네. 신기해, 신기해. 자, 여기 반스 있고 노스페이스 있고 이런 거는 뭐 한국에서 다 볼 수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딱히 뭐 들어가 보진 않겠습니다. 어? 이건 무슨 브랜드죠? CCCC. 이건 무슨 브랜드지? CC00? 들어가 보라고요? 근데 느낌이 그냥 약간 그냥 옷 팔아. 그냥 평범한 뭐 이렇게 평범하지 않구나. 티셔츠에 이렇게 용을 걸어놨다는 건 이건 중국인데. 아, 이건 중국 느낌인데. 청바지 팔고 뭐 딱히 뭐 그렇게 볼 건 없어. 이거 어디 브랜드지? 용이면 이게 중국 브랜드가 확실한데. Made in 어디야? 아, 궁금하네. CC00이네. CC00. 와, 야, 여러분들 이거 용 티셔츠 한 개 4만 원이야. 1000바트야, 1000바트. Hello, where is this brand come from? Thailand brand. It's Thailand brand. 이거 태국 브랜드래요. 오. 여자 옷 이렇게 해놓은 건데 난 모르겠다. 뭐 물론 태국 사람들 취향에 맞을 수도 있어. 근데 제가 진짜 객관적으로 봤을 때 한국 가면 먹힐 것 같진 않아요. 와, 근데 뭐 야, 못 보던 브랜드 진짜 많다. 바타. 요 느낌이 한국으로 따지면 약간 좀 금강제화 느낌인데? 딱 컨셉이 금강제화야, 금강제화. 이 세팅도 비슷해. 근데 여기는 바타. 어? 대륙님 클래스에 맞게 구찌나 그런 데 가시죠? 아, 걔네 나랑 클래스 안 맞아. 아니, 내가 왜 걔네 옷을 입고 걔네 옷 광고를 해줘야 돼, 내가? 애들이 와서 날 모셔가면 몰라. 내가 왜 내 돈 주고 걔네 옷 사가지고, 어? 구찌 막 이렇게 딱 달려가지고 내가 그거 광고를 내가 왜 해줘야 돼? 참 어이가 없네? <laughs> 아, 전자제품. 전자제품이 물건들이 꽤 좋다고 들었거든요. 꽤 종류가 많다고 들었는데 뭐 쓸만한 거 있으면 사자. 아, 맥도 있고. 아, 비보. 이게 무슨 브랜드죠? 비보면 비보를 많이 전해가지고 비보인가? 죄송해요. <laughs> Sorry, brother. <laughs> 아, 제가 방금 비보를 전했나요? 미안해요. <laughs> 근데 진짜 전자제품들도 뭐 다 있다. 뭐 없는 게 없는데? 삼성, LG도 다 있고 다 있는데? 이거 컴퓨터 파는 데다. 에이스 여러분들. 아, 나 진짜 여러분들, 나 언젠가는 진짜 진짜 좋은 컴퓨터 한 개 사가지고 나 집에서 진짜 게임만 할 거야. 아, 진짜 한 1년은 게임 폐인처럼 살고 싶어. 나 게임 진짜 좋아하거든. 이 브랜드 알아요, 여러분들? 아, 여기 아수스 있고 에이서 있고 아수스 있고 레이저도 있고 뭐 LG, 삼성, 에이서, 델 다 있네. 델도 있어. 여기 진짜 어? 여러분들 개인 방송 세팅, 게임 비제이 세팅. 여러분들도 집에 이렇게 딱 세팅 하시잖아요. 게임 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튜닝 많이 하죠. 커세어네. 아, 여러분들 커세어야, 커세어. 커세어가 또 이 컴퓨터 부품계에서 어마어마하잖아. 좀 이쪽 마니아들이 뭐 커세어 깔맞춤 한다 하잖아요. 와, 커세어 메모리, CPU 뭐, 야, 예쁘다. 이런 커세어 깔맞춤 하려면 일단 크세요. 비쌉니다. 예, 일단 크세요. 그래야 커세어 깔맞춤을 할 수 있습니다.